반갑습니다. 유월 삼십일자 신문일기를 진행할 국제신문의 김민주 기자입니다. 아, 오늘 부산 날씨 덥고 습할 거라고 하는데요. 어, 습도가 구십 퍼센트까지 오른다고 하고요. 낮 기온은 최고 이십육 도까지 오른다고 합니다. 지금 아침에 좀 해가 난 상태인데, 어, 일단 예보에 따르면 오늘 하루 종일 부산에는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, 어, 주말까지 구름이 많이 끼고 비가 오는 날씨가 이어질 거라고 예, 합니다. 그런 날씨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자 신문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요. 어, 오늘자 국제신문 육 면에 난 기사고요. 제목이 주점에서 성추행 경관 체포한 지구대에서 난동까지 부렸다, 이런 기사인데요. 이 작년에 부산경찰에서 이 학교 전담 경찰관이 여고생하고 좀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면서 상당한 좀 파문을 낳았었는데 부산경찰에서 또 성추문이 났네요. 어떤 기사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아, 부산의 한 지구대 소속 경찰관이 만취 상태에서 주점 여성 종업원을 성추행한 혐의로 체포됐다. 이 경찰관은 자신을 체포한 지구대로 찾아가 난동을 피워서 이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. 에, 부산진경찰서는 산하지구대 소속 이모 경위가 강제추행 혐의로 김해 서부경찰서에 입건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 이경위는요, 새벽 시간에 이 김해에 있는 주점에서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여성 바텐더의 가슴을 만졌다고 하고요. 어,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습니다. 그런데, 음, 이제 이 조사 과정에서 이 같이 술을 먹던 사람이 일행이 경찰관이었어요. 이 경찰관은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라서 성추행을 했는지 보지 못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주점에 있던 다른 손님들이 내가 봤다, 이렇게 지금 되면서, 어, 진술을 확보한 상태고요. 더 문제인 점은 이 이경위가 두 시간 정도 조사를 받고 나서 일단 귀가 조치가 됐습니다. 그런데 이십오 분 정도 뒤에 자기를 체포한 지구대에 찾아가서 행패를 부렸다. 그러면서 이제 이 공무집행 혐의까지 추가가 된 거라고 하고요. 이 경찰은 이경위를 징-, 직위 해제하고 수사 결과에 따라 징계를 하겠다, 이런 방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어, 일단 사실 이런 사건들이 좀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많이 일어나는데 처벌도 좀 가벼운 편입니다. 근데 이게 어쨌든 경찰의 의무라는 건 시민 보호잖아요. 근데 경찰이 이런 일을 자행했다면 좀 시각이 달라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일단 이 지금 시점으로서는 경찰은 뭐 자기들의 조사 결과를 지켜봐가지고 징계를 하겠다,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, 이분은 성추행 시점에서 그리고 자기를 체포한 지구대에 찾아간 시점에서 이미 자기가 좀 경찰의 자격을 포기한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경찰이 실제로 이경위를 어떻게 징계를 할지 끝까지 한번 지켜볼 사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예, 다음 기사를, 에, 읽어보겠습니다. 다음 기사는요, 오늘자 국제신문 칠 면이고요. 음, 역시 조금 흥미로운 소식인데 이 부산 해수욕장에 몰카탐지기가 도입이 된다, 이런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. 예, 올해 여름에 부산 해수, 해운대 해수욕장을 비롯해서 전국 주요 해수욕장 그리고 워터파크에 이 비키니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몰래카메라 탐지 장치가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.
어, 이, 일단 부산경찰에 따르면요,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전파 탐지기 한 대, 그리고 렌즈 탐지기 여덟 대가 이 지급이 돼가지고 어, 몰카 범을 잡는 데 쓰일 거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전파 탐지기는 뭐 휴대전화와 시계, 라이터 등으로 위장한 몰카의 전파를 탐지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. 어, 렌즈 탐지기는 적외선을 쏴서 렌즈에서 반사하는 빛을 포착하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전국 해수욕장 그리고 대규모 워터파크에 이제 이런 것들이 보급이 된다, 뭐 이런 기사고요. 참고로 이 몰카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에 팔백 건 정도 수준에서 어, 작년에 거의 천 건 가까이로 계속 매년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제가 이 기계를 직접 보지는 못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아직은 기사만 봐가지고 구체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일단 기사를 읽어보면 드는 생각은 전파 탐지기하고 렌즈 탐지기라고 하면 사실은 휴대전화도 전파를 방출하잖아요. 그리고 요즘에 휴대전화에 뭐 렌즈가 안 달려있는 경우가 없는데, 그래서 이걸 뭐 이렇게 조사하거나 하는 과정에서 그냥 일반 피서객의 입장인데 갑자기 경찰이 와가지고 휴대전화를 까봐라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억울함이 어떻게 하면 생기지 않을 수 있을지 좀 어, 그런 의문이 드는데, 조만간 저희가 국제신문에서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는 기계고 범인 검거에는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하는 내용까지 취재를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전해드릴 소식은요, 역시 오늘자 실면에 난 소식이고요. 어, 제목이 도시재생, 젠트리피케이션 없게 해야, 이런 기사인데요. 간단히 조금 정리를 하면 이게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게 이제 조금은 익숙해진 개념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낙후해 있던 지역에 정책적으로 내지는 다른 계기를 통해서 이 뭔가 활성화가 됐는데, 그러면 그 지역의 땅값이라든가 건물의 임대료가 오르면서 원래 사시던 분들, 그리고 원래 거기서 장사를 하시던 뭐 영세 상인분들이 쫓겨나는 그런 현상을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한다는 건데, 이게 어떤 기사인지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읽어보면요. 아, 이십구일 부산 동구 초량동 부산국토관리청에서 에, 문, 민주당 부산시당 주최로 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 정책 간담회가 열렸다고 해요. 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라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후보 시절 공약이었고요. 내용은 이렇습니다. 매년 십조 원씩 오 년 동안 무려 오십조 원을 투입하는 프로젝트인데, 어, 골자는요, 그러니까, 어, 역세권 청년주택 그리고 소규모 주택을 정비하겠다. 플러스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이 자립형 예술인 공간 운영도 같이 검토를 하겠다, 이런 거거든요. 근데 부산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젠트리피케이션이 이 부산에 있는 또따또까에서 이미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책 간담회에서 어, 이 젠트리피케이션을 좀 막을 방도가 필요하다 정도의 논의까지가 나왔다라는 거고, 사실 뭐 이 간담회를 통해서 정확한 어떤 해법 같은 게 제시가 될 수는 없겠죠. 그런데 이 상당히 대규모 사업을 앞두고 어쨌든 젠트리피케이션을 경계하는 어, 어떤 의식 같은 게 있다는 정도는 일단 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실제로 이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거를 막아내고 실제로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한번 같이 지켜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자 신문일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. 전 국제신문의 김민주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